대리님, 대리님, 공부 안 하고 뭐 하세요?
네? 아, 너무 졸려서요. 뭐라도 마시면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자판기 어디 없나? 팡 사장님, 안녕하세요. 팡 사장님의 새로운 아나운서 김대일입니다. 벌써 중간고사가 코앞으로 다가왔는데요. 피디님은 공부 잘하고 계신가요?
아니요, 잘 못하고 있어요.
공부를 열심히 하셔야죠. 왜 잘 못하고 있어요?
집중도 잘 안 되고 너무 졸려서요. 뭐라도 마시면서 해야 할 것 같은데 혹시 여기 자판기 없을까요?
자판기요? 엄청 많죠. 제가 그러면 우리 학교 주요 건물별로 자판기가 어디에 얼마나 있는지 다 알려드릴게요. 그럼 같이 알아보러 가실까요? 저희가 첫 번째로 알아볼 건물은 바로 비마관인데요. 비마관에는 총 다섯 개의 자판기가 있습니다. 생각보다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면 다음 건물로 한번 가볼까요? 이곳은 한울관인데요. 한울관에는 총 여덟 대의 자판기가 위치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특이한 점은 바로 이 커피 자판기인데요. 커피 자판기는 한울관을 포함해 기념관, 새빛관 총 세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이번엔 옥의관인데요. 옥의관은 일 층에 자판기가 단 한 개밖에 존재하지 않네요. 자판기를 이용하실 분들은 이곳에 오셔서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는 복지관입니다. 복지관에는 이 층과 삼 층에 총 두 개의 자판기가 위치하고 있는데요. 여기는 물이 모두 품절이네요. 그러면 다음 자판기로 한번 가볼까요? 여기는 중앙도서관이 있는 기념관 일 층입니다. 여기에는 자판기가 이곳에 하나밖에 존재하고 있지 않은데요. 공부하고 있는 학생들이 많아서 그런지 모든 음료가 다 품절이네요. 하, 나도 마시고 싶었는데 다른 건물로 한번 가볼까요? 이곳은 화도관 일 층 엘리베이터 앞인데요. 이 건물에는 자판기가 이곳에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. 어, 근데 다른 자판기에는 없는 암바사랑 닥터페퍼도 있네요. 이곳은 참빛관 근처에 위치한 새빛관입니다. 새빛관에는 이 층에 자판기가 단 하나 위치하고 있는데요. 새빛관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시험 공부하시느라 힘든 우리 학우분들 음료 한 잔씩 하시고 힘내세요. 광운대에 대한 또 다른 궁금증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우리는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. 그러면 방 안녕!
공부 안 하시고 뭐 하세요?
아, 너무 졸려서요. 아, 공부해야 돼. <laughs>